발달 장애인을 위한 알기 쉬운 영상. 여행 가방 챙기기. 친구들과 여행을 떠나기 위해 가방을 챙겨요. 먼저 여행 준비물을 담을 가방을 가져와요. 그리고 세면 도구를 챙겨요. 세면 도구는 칫솔, 치약, 비누, 수건 등이 있어요. 깨끗이 씻고 얼굴에 바를 화장품도 넣어요. 티셔츠, 바지, 양말, 속옷 등 갈아입을 옷도 필요해요. 젖은 옷이나 빨래를 담을 비닐봉투도 챙기면 좋아요. 매일 먹는 약이 있다면 반드시 챙기고 갑자기 아플 수도 있으니 소화제나 감기약 같은 비상약도 가져가요. 핸드폰 충전을 위해서 보조 배터리나 충전기도 필요해요. 출발하기 전에 빠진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가방과 지갑, 핸드폰을 들고 가요.